어쩌면 우리는 평생 무언가를 기다리는 것에 익숙해진 건 아닐까요? 어릴 때는 어른이 되기를 기다렸고, 어른이 되어서는 성공을 기다렸으며, 자식을 낳고는 아이들이 잘 자라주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머리가 희끗해진 지금은 막연하게나마 좋은 날이 오기를, 혹은 이 고단한 삶을 위로해줄 누군가가 나타나기를 기다립니다. 불교에는 아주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간절한 기다림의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미륵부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이 세상을 떠나신 뒤 아득히 먼 훗날 이 땅에 내려와 중생을 구원하신다는 미래의 부처님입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의 시간이 자그마치 오십육억 칠천만 년이라고 합니다. 백 년을 살기도 버거운 우리네 인생에서 억겁의 시간이라니 듣기만 해도 기가 질리고 가슴이 먹먹해지는 숫자입니다. 도대체 왜 그렇게 오랜 시간이 필요한 것일까요? 이 긴 시간 동안 우리더러 그저 참고 기다리라는 뜻일까요? 오늘은 이 엄청난 숫자에 담긴 진짜 의미를 풀어보고 하염없는 기다림 대신 우리 스스로 희망의 꽃을 피우는 지혜를 나눠보려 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힘든 것은 지금 당장의 배고픔이나 추위가 아닙니다. 바로 내일에 대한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이 고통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을 때 우리는 절망합니다. 반대로 아무리 힘들어도 끝이 보인다면, 그리고 그 끝에 달콤한 보상이 기다리고 있다면, 우리는 그 시간을 견뎌낼 수 있습니다. 전쟁이 끊이지 않고 전염병이 돌고 흉년이 들어 배를 골던 시절, 힘없는 백성들이 기댈 곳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때 들려온 소식이 바로 미륵부처님이 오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떠난 뒤 오랜 세월이 지나면 미륵이라는 부처가 세상에 올 것이니라. 그때는 세상이 평평하고 고르며 사람들의 수명이 길고 병이 없으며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저절로 생겨나 다툼이 없을 것이니라. 미륵은 세 번의 설법으로 남아있는 모든 중생을 남김없이 건져 깨달음으로 인도할 것이니라. 이 말씀은 고단한 삶을 이어가는 사람들에게 단비와도 같았습니다. 지금은 흙바닥에서 잠을 자고 풀뿌리로 배를 채우지만 언젠가 미륵님이 오시면 고통 없는 세상, 즉 용화세계가 열린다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들은 오늘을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마을 입구에 투박한 돌로 미륵불을 세워놓고 지나가며 합장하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그 돌부처님의 얼굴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근엄하고 무서운 표정이 아닙니다. 마치 시골 장터에서 만난 이웃집 아저씨나 할머니처럼 푸근하고 넉넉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그것은 미륵부처님이 멀리 계신 신이 아니라 우리네 아픈 마음을 가장 잘 알아주는 따뜻한 동반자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그렇게 좋은 세상이라면 좀 빨리 오시면 안 되는 것일까요? 당장 오늘 저녁거리가 걱정이고 쑤시는 무릎 때문에 걷기도 힘든데 오십육억 칠천만 년 뒤에 오신다는 것은 너무 야속하게만 느껴집니다. 지구가 생겨난 지 사십오억 년이라고 하는데 그보다 더 긴 시간을 기다려야 한다니 이것은 오지 않겠다는 말과 무엇이 다를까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한탄하십니다. 스님, 저는 이번 생은 틀린 것 같습니다. 다음 생에나 미륵님 만나서 호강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불교의 가르침은 그렇게 무책임하게 막연한 미래를 약속하며 현재의 고통을 방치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오십육억 칠천만 년이라는 숫자는 달력에 적힌 날짜를 세는 물리적인 시간이 아닙니다. 이 숫자에는 우리 마음의 비밀을 푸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시간이 흘러간다고 생각합니다. 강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이 과거에서 현재를 거쳐 미래로 똑같이 흘러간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시간은 다르게 흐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의 한 시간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지만 싫은 사람과 함께 있거나 고통스러울 때의 일분은 영겁처럼 길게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오십육억 칠천만 년이라는 시간은 도대체 어떤 마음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도솔천이라는 곳을 알아야 합니다. 경전에 따르면 미륵부처님은 지금 도솔천에서 설법하며 때를 기다리고 계신다고 합니다. 도솔천은 만족할 줄 아는 하늘이라는 뜻입니다. 가진 것이 많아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있는 그대로에 만족하고 감사할 줄 아는 마음들이 모인 곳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사는 이 사바세계는 욕망과 갈증으로 들끓는 곳입니다.
더 가지고 싶고, 더 높아지고 싶고, 남보다 더 잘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합니다. 만족할 줄 아는 도솔천의 마음과 욕심으로 가득 찬 사바세계의 마음. 이 두 마음 사이의 거리가 바로 오십육억 칠천만 년입니다. 다시 말해, 미륵부처님이 멀리 계셔서 늦게 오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이 욕심과 성냄과 어리석음이라는 세 가지 독으로 꽉 막혀 있어서 미륵부처님이 들어오실 틈이 없는 것입니다. 오십육억 칠천만 년은 내 마음속에 겹겹이 쌓인 번뇌의 두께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깊으면 그 사람과 화해하는데 십 년이 걸릴 수도 있고 평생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마음을 한번 크게 돌려먹으면 당장 일 초 뒤에도 화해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엄청난 시간은 고정된 숫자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에 따라 고무줄처럼 늘어날 수도 있고 순식간에 줄어들 수도 있는 마음의 거리인 것입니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왜 하필 오십육억 칠천만 년일까요? 불교에서 숫자는 단순히 셈을 하는 도구가 아닌 깊은 진리를 담는 그릇입니다. 오십이라는 숫자는 오욕, 즉 다섯 가지 욕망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재물욕, 명예욕, 식욕, 수면욕, 그리고 이성에 대한 욕망입니다. 우리는 눈만 뜨면 이 다섯 가지 욕망을 채우기 위해 허둥지둥 살아갑니다. 돈을 더 벌어야 노후가 편안할 것 같고, 남들이 나를 알아줘야 어깨가 으쓱하고, 맛있는 것을 먹어야 행복하다고 느낍니다. 이 욕망들이 우리 눈을 가리고 귀를 막고 있습니다. 오십억 년이라는 시간은 이 끈질긴 다섯 가지 욕망이 완전히 사라지는데 걸리는 지난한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 뒤에 붙은 육이라는 숫자는 육근, 즉 우리의 여섯 가지 감각기관을 의미합니다. 눈, 귀, 코, 혀, 몸, 그리고 생각입니다. 우리는 눈으로 좋은 것만 보려 하고 귀로는 듣기 좋은 소리만 들으려 합니다. 내 입맛에 맞는 음식만 찾고 내 몸이 편한 곳만 찾습니다. 그리고 내 생각, 내 고집만 옳다고 우깁니다. 이 여섯 가지 감각기관이 외부 세상에 홀려서 끊임없이 좋고 싫음을 분별하고 차별합니다. 저 사람은 나한테 인사를 안 했으니 나쁜 사람이야. 이 음식은 짜니까 맛이 없어. 날씨가 흐리니까 기분이 나빠. 이렇게 하루에도 수천 번씩 분별심을 일으킵니다.
이 여섯 가지 문을 잘 단속하여 맑게 하는 것, 그것이 육억 년의 수행입니다. 마지막으로 칠이라는 숫자는 칠정, 즉 일곱 가지 감정을 뜻합니다. 기쁨, 성냄, 슬픔, 즐거움, 사랑, 미움, 욕심입니다. 우리는 감정의 노예가 되어 살아갑니다. 조금만 기분 좋은 일이 생기면 뛸 듯이 기뻐하다가도 누가 싫은 소리 한마디 하면 금세 얼굴을 붉히고 화를 냅니다. 과거의 일을 떠올리며 슬퍼하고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며 불안해합니다. 감정의 파도가 칠 때마다 우리는 중심을 잃고 이리저리 휩쓸려 다닙니다. 이 칠정을 다스려 평온한 호수처럼 만드는 것이 칠천만 년의 공부입니다. 결국 오십육억 칠천만 년이라는 시간은 우리가 오욕과 육근과 칠정이라는 거친 파도를 잠재우고 고요한 바다와 같은 평정심을 되찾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것은 벌을 받는 시간이 아닙니다. 흙탕물이 가만히 두면 저절로 맑아지듯이 우리 마음의 찌꺼기들이 가라앉고 본래의 맑은 성품이 드러나는 데 필요한 정화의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어디쯤 와 있을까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아이고 허리야 하면서 몸 걱정부터 하고 텔레비전 뉴스에 나오는 정치인들을 보며 혀를 차고 욕을 하고 자식이 전화 한 통 없다고 서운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아직 오십육억 년의 초입에 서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너무 낙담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처럼 마음을 닦기로 결심하는 순간 이미 시간은 줄어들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이런 질문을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부처님, 깨달음을 얻으려면 얼마나 수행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내가 만약 젖은 나무를 비벼서 불을 피우려 한다면 영원히 불을 얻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마른 나무를 비빈다면 머지않아 불씨를 볼 수 있을 것이다. 중요한 것은 시간이 아니라 나무의 상태입니다. 내 마음이 젖어 있는지 말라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욕심과 집착의 물기에 젖어 축축한 마음으로는 아무리 미륵님을 불러도 불이 붙지 않습니다. 하지만 베풀고 배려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싹 마른 장작이 된다면 스치기만 해도 활활 타오르는 불꽃처럼 미륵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세월이 약이라고 말합니다.
젊은 시절 죽을 것 같이 힘들었던 일들도 지나고 보면 추억이 되고, 도저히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았던 사람도 나이가 들면 그 사람도 오죽했으면 그랬을까 하고 이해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세월이 주는 자연스러운 정화입니다. 세월이 흐른다는 것은 단순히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십육억 칠천만 년이라는 마음의 시간을 몸소 겪으며 단축해온 과정입니다. 젊은 날의 뜨거운 욕망이 식어가고 날카로웠던 성격이 둥그러지고 웬만한 일에는 놀라지 않는 여유가 생긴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이미 미륵에게 다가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미륵 부처님이 오실 때가 되면 사람의 수명이 팔만 사천 세가 된다 합니다. 이 또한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우리의 수명이 백 세 안팎인데 어떻게 팔만 년을 살까요? 이것은 육체의 나이가 아니라 지혜의 수명을 뜻합니다. 하루를 살더라도 천년을 산 것처럼 깊이 있고 지혜롭게 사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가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비우면 하루가 참 길고 풍요롭습니다. 누군가와 다투고 미워하며 보내는 하루는 지옥처럼 길고 고통스럽지만 사랑하고 감사하며 보내는 하루는 천국처럼 평화롭습니다. 마음이 편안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마음이 불편하면 일각이 여삼추라 했습니다. 팔만 사천 세라는 수명은 탐욕과 성냄이 사라져 매 순간이 충만하고 영원과도 같은 평화를 누리는 상태를 말합니다. 내 마음이 조급하지 않고 느긋해지면 그것이 바로 장수의 비결이자 미륵의 시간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이제 오십육억 칠천만 년이라는 숫자가 조금 다르게 보이지 않으십니까? 그것은 우리를 겁주거나 포기하게 만드는 숫자가 아닙니다. 내 안에 있는 보석을 찾기 위해 그만큼의 껍질을 벗겨내야 한다는 친절한 길잡이이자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그러나 쉬지 말고 마음을 닦으라는 격려의 메시지입니다. 겨울이 깊어지면 봄이 멀지 않았음을 압니다. 눈이 많이 내린 해에는 보리 농사가 풍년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이 춥고 시린 겨울처럼 느껴진다면 그것은 미륵이라는 봄이 오기 위해 겪어야 할 필연적인 계절일지도 모릅니다. 눈 속에 파묻힌 보리 싹처럼 우리 마음 속에도 이미 용화세계의 씨앗이 심어져 있습니다. 다만 두꺼운 얼음과 눈에 덮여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그 얼음을 녹이는 따스한 햇살은 어디서 올까요? 바로 미소입니다. 미륵 부처님의 별명이 자씨인데 이는 자애로운 분, 사랑이 넘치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마이트레야라고 하는데 이는 친구라는 뜻을 가진 산스크리트어 미트라에서 유래했습니다. 즉, 미륵은 다정한 친구이자 자애로운 어머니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가 거울을 보고 웃으면 거울 속에 나도 따라 웃습니다. 내가 먼저 세상에게 웃어주면 세상도 나에게 웃어줍니다. 이것이 미륵을 만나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오십육억 년을 기다려야 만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옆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고 밥 한 끼 대접하고 힘든 사람의 손을 잡아줄 때 그 순간 시간이 압축되어 미륵이 내 앞에 현현하는 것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지루하고 긴 시간을 줄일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미륵 부처님을 빨리 만나고 싶다면 혹은 내가 미륵이 되고 싶다면 열 가지 착한 행동을 하라고 일러주셨습니다. 이를 십선업이라 부릅니다. 이는 거창하고 어려운 수행이 아닙니다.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면벽 수행을 하거나 어려운 경전을 달달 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몸과 입과 마음으로 짓는 행동을 아주 조금만 비틀어 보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몸으로 짓는 세 가지 행동을 바꾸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생명을 함부로 죽이지 않고 아끼는 것, 남의 물건을 훔치지 않고 베푸는 것, 그리고 문란한 사랑을 하지 않고 청정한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거창하게 생명을 살린다고 방생을 하러 가는 대신 길가에 핀 이름 모를 풀꽃 하나라도 밟지 않으려 조심하는 마음, 베란다의 화분에 물을 주며 잘 자라라, 고맙다 하고 말을 건네는 마음이 바로 첫 번째 실천입니다. 내 것이 아까워 움켜쥐는 대신 자식들이나 이웃에게 맛있는 반찬 하나라도 더 나누어 주려는 넉넉함이 두 번째 실천입니다. 그리고 늙어가는 배우자를 측은지심으로 바라보고 따뜻하게 손 한번 잡아주는 것이 세 번째 실천입니다. 이렇게 몸을 움직여 선한 행동을 할 때마다 오십육억 년의 시간은 뚝뚝 떨어져 나갑니다. 두 번째는 입으로 짓는 네 가지 행동을 바꾸는 것입니다.
거짓말하지 않는 것, 이간질하지 않는 것, 험한 말을 하지 않는 것, 그리고 꾸며대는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말이 많아지거나 혹은 반대로 입을 닫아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미륵을 기다리는 사람의 입에서는 꽃향기가 나야 합니다. 아이고, 죽겠다라는 말 대신 그래도 살만하다라고 말해 보십시오. 마음에 안 드는 며느리나 사위 흉을 보는 대신 그 아이도 참 고생이 많지 하고 감싸주는 말을 해보십시오. 툭 쏘아붙이는 가시 돋친 말 대신 솜이불처럼 포근하고 부드러운 말을 건네보십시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고 했습니다. 천냥 빚뿐만 아니라 억겁의 업장도 말 한마디로 녹일 수 있습니다. 내가 뱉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가슴에 꽃을 피울 때 그곳이 바로 미륵님이 계시는 용화세계가 됩니다. 세 번째는 마음으로 짓는 세 가지 행동을 바꾸는 것입니다. 욕심내지 않는 것, 화내지 않는 것, 그리고 어리석은 생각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실 몸과 입의 행동은 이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나이 듦의 미덕은 내려놓음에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더 가지려고 아등바등했지만 이제는 가진 것조차 나누고 비워야 할 때입니다. 움켜쥔 손을 펴면 빈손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빈손으로 세상을 다 안을 수 있게 됩니다. 화가 치밀어 오를 때는 이 화가 어디서 왔는가 하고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화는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생기는 것입니다. 세상 일이 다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는 그 고집쟁이 마음만 내려놓으면 화는 봄눈 녹듯 사라집니다. 이 열 가지 행동은 미륵부처님이 오시는 길을 닦는 빗자루와 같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며 다짐해 보십시오. 오늘 나는 몸으로, 입으로, 마음으로 따뜻한 씨앗을 심겠다. 그 씨앗들이 모여 울창한 숲을 이룰 때 우리는 비로소 기다림의 끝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미륵부처님이 오시면 열리는 세상, 용화세계를 꿈꿉니다. 그곳은 길거리에 보석이 굴러다녀도 줍는 사람이 없고 문을 잠그지 않아도 도둑이 없으며 사람들의 마음이 비단결처럼 곱다고 합니다. 상상만 해도 살맛 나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세상은 누가 만들어주는 것일까요? 미륵부처님이 요술처럼 뚝딱 만들어주시는 걸까요? 아닙니다. 용화세계는 미륵부처님과 우리 중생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세상입니다.
옛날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당나라 때 포대화상이라는 스님이 계셨습니다. 뚱뚱한 몸집에 배는 불룩 나오고 항상 웃는 얼굴로 커다란 포대를 짊어지고 다니셨습니다. 그 포대 안에는 별의별 것이 다 들어있어서 아이들을 만나면 사탕을 꺼내주고 배고픈 이를 만나면 밥을 꺼내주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보고 손가락질하기도 하고 놀리기도 했지만 그는 허허 웃으며 받기만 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날 때 남긴 시가 있습니다. 미륵, 참다운 미륵이여. 수없이 몸을 나누어 곳곳에 나타나 사람들에게 보여주건만 사람들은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는구나. 알고 보니 그 포대화상이 바로 미륵부처님의 화신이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미륵이 구름을 타고 황금빛 광명을 비추며 올 줄 알았지 저렇게 배불뚝이 스님의 모습으로 올 줄은 몰랐던 것입니다. 미륵은 저 먼 하늘 꼭대기에 앉아 계신 분이 아닙니다. 지금 내 옆에서 밥을 먹는 남편, 잔소리하는 아내, 속 썩이는 자식, 폐지를 줍는 뒷집 할머니가 바로 미륵일 수 있습니다. 내가 그들을 부처님처럼 대할 때 그들은 나에게 미륵이 되어줍니다. 반대로 내가 그들을 마귀처럼 대하면 그들은 나에게 고통을 주는 마구니가 됩니다. 결국 용화세계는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입니다. 내가 욕심을 버리고 만족하면 내 초가삼간이 바로 도솔천 궁전입니다. 내가 성냄을 버리고 자비로운 미소를 지으면 내 가족이 사는 이 집이 바로 용화세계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행복을 유예합니다. 돈 좀 더 모으면 베풀어야지, 몸 좀 나아지면 봉사해야지, 자식들 다 키워놓으면 절에 다녀야지. 하지만 내일은 기약할 수 없습니다. 오십육억 칠천만 년을 기다릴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내가 미륵의 마음을 내야 합니다. 거창한 깨달음이 아닙니다. 그저 찌푸린 미간을 펴는 것, 차가운 말투에 온기를 담는 것, 쥐고 있는 것을 조금 펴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수행이자 미륵을 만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참으로 축복받은 일입니다. 젊은 날의 치열한 경쟁에서 한 발짝 물러나 세상을 관조할 수 있는 눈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가정의 미륵이 되고 동네의 미륵이 되어 주십시오. 자식들이 힘들 때 찾아와 기대어 쉴 수 있는 넉넉한 품이 되어주고, 이웃들이 다투려 할 때 넉넉한 웃음으로 화해를 시켜주는 어른이 되어 주십시오. 내가 늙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미륵 부처님은 오십육억 년을 기다리면서도 지치지 않고 설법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그동안 살아오신 지혜와 경륜으로 주변을 밝히는 등불이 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주름진 얼굴에 피어나는 인자한 미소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죽고 싶은 마음을 돌려 살고 싶게 만드는 구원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살아있는 미륵입니다. 긴 시간 동안 우리는 오십육억 칠천만 년이라는 숫자의 비밀을 파헤쳤습니다. 처음에는 그 시간이 너무나 아득하고 절망적으로 느껴졌지만 이제는 그것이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다림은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의 끝에 무엇이 있는지 안다면, 그리고 그 기다림의 시간을 어떻게 채워야 하는지 안다면, 그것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니라 설렘이 됩니다. 미륵 부처님은 오고 계십니다. 아니, 이미 와 계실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이 오늘 만난 그 사람의 얼굴을 하고 혹은 스쳐 지나가는 바람의 결을 타고 와 계십니다. 다만 우리가 마음의 문을 닫고 있어서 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이제 그 문을 활짝 여십시오. 먼 훗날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오십육억 년의 기다림을 단 일 초로 줄이는 기적. 그것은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 한 조각에 달려 있습니다. 부디 여러분의 남은 날들이 미륵의 미소처럼 온화하고 용화세계처럼 평화롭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소서. 오늘 들려드린 미륵부처님의 이야기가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나는 오늘 미륵의 미소로 하루를 살겠습니다. 오늘의 한 문장을 마음에 새기시며 내가 바로 내 삶의 미륵임을 선언하는 귀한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